구월 칠일 화요일 목포수협 위판장 나온 고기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경매가 저쪽에서 지금 시작을 했고요. 오늘 안강망 열다섯 척, 유자망 열한 척, 큰 배들이 그렇게 나왔고 작은 배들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아, 오자마자 느낀 게 갈치들이 이제 씨알이 조금씩 커지는데 갈치가, 갈치금이 너무 비싸요. <laughs> 근데 씨알들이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가장 큰 씨알들. 안녕하세요. 어, 삼 단 병어 이렇게 그 옆에 덕자, 저쪽엔 바라조기. 조기들도 확실히 씨알이 좋아지네요. 음, 씨알은 가늠하시라고 제가 손을 한번 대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 사이즈가 좋아집니다. 이제 좋아지면 그때 이제 칠석, 육석으로 이렇게 이쁘게 담죠. 이렇게 해서 오징어, 서대, 삼치, 잡어, 밴댕이, 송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랭이도 있고, 밴댕이는 젓 담고 회무침하고, 이게 민어 잡을 때 또 입갑으로 많이 씁니다. 저기들 씨알이 확실히 좋아졌네요. 한 이 주, 삼 주 전보다 확실히 씨알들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 상태에서 이제 봄까지 계속 나오죠. 봄에는 이제 알배기조기라고 알을 베고 또 다른 맛이, 조금씩 다른 맛이 이제 생깁니다. 알배기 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여기는 이제 소형 어선들 이렇게 잡았네요. 혹게도 있고, 숙개들도 알이 많이 찼을 겁니다. 아, 민어가 굉장히 요즘 저렴합니다. 시세가 올 여름에 뭐 키로당 육만 원까지 이렇게 막 가고 그랬었는데, 육만 원, 육만 오천 원까지 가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뭐 연어 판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위판도 저, 저렴하게 나가니까.
지금은 뭐 한 이만 원대 민어 같은 경우 그렇게들 판매들 하시더라고요. 만 원, 이만 원대면 저렴한 시즌입니다 지금. 근데 뭐 고기 맛이 확 틀려지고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여름을 선호하는 고기라 민어가 이제 이렇게 입에들은 이렇게 칠석을 만들어서 담아놨네요. 갈치도 보면 입에가 잡은 갈치를 보여드리면 씨알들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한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한 괴짝은 항상 같은 사이즈인데 몇 마리가 올라갔냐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를 대충적으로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 거의 사지 다 되네요, 이것들은. 갈치가 많고 저기서부터는 유자망. 안강망은 아직 조기가 많이 안 나오네요. 잡는 바다가 틀려서 이렇게 쏙강치 이런 것들은 백육십 미. 선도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씌워 놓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실량 이렇게 키로수들을 선조들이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선별기로 해가지고 백 미, 백이십 미. 파조기는 따로 구분을 해서 또 파조기이면서 백 미, 백이십 미 이렇게 또 따로 나가고요. 아가미파, 뭐 내장들이 이렇게 찌그러진 것들, 이런 것들, 또 A급 참조기까지 유자망도 고기의 질에 따라서 따로 위판을 이렇게 냅니다. 소소깡치, 이게 굉장히 잔조기입니다. 이런 것들 지져먹기에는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아요. 맛이 들었더라고요. 엊그저께 지인들하고 이제 조기하고 구워 먹고 지져먹고 해봤는데 맛이 들었습니다. 지금 새조기가.
굉장히 다양한 엄청난 양의 조기 갈치가 나왔네요. 여기는 오징어. 오징어인데 비닐을 씌워놔서 잘 안 보이실까? 고등어도 나왔습니다. 대고등어네요. 다섯 마리 올라가 있는 것이 대고등어. 이렇게 보시면 가늠 안 되시겠는데 이렇게 대보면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런 것들. 생선은 커야 맛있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커야 맛있는데 크면 클수록 또 너무 비싸지니까 항상 중간을 잘 맞춰야 됩니다. 확 싼 거는 없죠. 확 좋은 건 없습니다. 같은 돈에서 조금씩 좋고 조금씩 크고, 어차피 위판가에 그것이 다 반영이 되니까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쪽 안강망에서부터 일 번부터 저 유자망까지 위판 물량이 많아서 끝에까지 있습니다. 이십육 번 한 아홉 시, 아홉 시는 돼야 경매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쪽이 지금 목포 앞선창의 신판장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옛날 구판장이 여기서 지금 저쪽 방향으로 한 백 미터 앞에 보면 아주 옛날에 이제 구, 옛날 구판장이 또 있고, 거기서는 위판을 안 냅니다. 아직 지금은 꽤 많은 양이 나왔습니다. 갈치 조기가 많이 나왔네요. 근데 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갈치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랬었는데, 자망배 갈치도 자망 갈치도 이렇게 삼 점 오 지, 사 지 사이 되는 것들 벌써 이렇게 한 플라스틱 개짝에 플라스틱 개짝이나 나무 개짝이나 사이즈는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미가 올라가 있잖아요. 오미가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상품입니다. 한 띠, 한 띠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올라가 있잖아요. 고기에 이제 폭을, 두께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조기를 많이 잡았네요. 상품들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백사십팔라고 써 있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아가미에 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처들이 있죠. 그래서 파라고 합니다. 각 사이즈별로 파가 나오는데, 이제 파가 심한 것들은 파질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그 물량들은 위판을 안 내고 이렇게 뺍니다. 그래서 일, 이 차 가공을 하고 소금 간질을 해가지고 조금 더 단단하고 우리가 먹기 좋게 세척해가지고 머리를 자르고 내장 자르고 두 줄로 해서 유통되기도 하고, 그럼도 이제 가성비 좋습니다. 맛있어요. 그것도 딱 염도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서 아, 어마어마한 양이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끝배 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거의 뭐 일정합니다. 한 개짝에 십오 점 삼 킬로그램 실량, 십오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백육십 미, 백사십 미, 백사십 미. 아주 막 옛날에는 터무니없이 알박기라고 이렇게 너무 작은 것들을 속에다 박고 그랬는데, 요즘은 저런 선별기가 있어가지고 기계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나옵니다. 갈치들이나 다른 생선들은 선별기가 안 되죠. 그래서 아직도 속과 겉은 틀립니다. 원래 위판 될 때부터. 그래서 뭐 어떤 분들 옛날 말로 상인들이 막 속여서 막 한 거 아니냐. 근데 처음에 위판 나갈 때부터 속씨알은 바로 그 밑에 단계 속을 이렇게 넣어놓고 그 윗단계를 이제 여기를 사투리로 웃덮개라고 합니다. 이렇게 쉽게 말하면 이 웃덮개 이렇게 한 줄은 조금 더 씨알 좋은 걸로 그렇게 얹어놓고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짝으로 사실 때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야 할 듯 합니다. 이제 매입한 상품들 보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